따뜻하지? 엄마가 양쪽으로 따뜻한 거 해놔서 오늘 밤도 따뜻하게 재자. 응? 이쁜 꿈 꿔. 우리 꼬물이랑 앵두 엄마. 앵두 또 졸립냐? 아가들 맘마 먹이고 앵두도 코 자. 응? 꿀잠 자라 우리 꼬물이들. 예쁜 꿈 꿔. 맘마 많이 먹고. 아이 예뻐. 앵두 꼬물이들 잘 지키고 있어. 잘 자요. 아이고 사이좋게 먹어요. 저거 봐라 저거 또. 앵두야 너 닮은 애는 또 난리다. 저 반팔 반바지. 우리 하트. 우리 흰둥이 순돌이들. 야 치즈 어디 갔니? 깔렸나? 아이고 앵두야 너 닮은 애는 진짜. 응? 형제들 다 밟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 있네. 앵두 good night.